우리 오늘의 말씀은요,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신약성경 백오십이 페이지에 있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믿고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교독합니다. 여호와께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이 원대로 주시니라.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함께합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우리 옆분과 인사합니다. 당신을 만나서 행복합니다. 우리 오늘의 제목은요, 기적을 넘어 우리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붙드십시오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오병이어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는요, 어린아이가 우리 준 보리떡 다섯 개와 우리 물고기 두 마리만으로 성인 남성 우리 몇 명을 먹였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을까요? 예, 우리 요한복음 육 장 십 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요한복음 육 장 십 절에 나와 있듯이요, 오천 명쯤 남자들이, 성인 남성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을 다 먹였으니 우리 몇 명이나 먹인 것입니까? 오천 명을 먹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당시의 사람들은요, 숫자를 셀 때 우리 여자와 아이들은 포함을 시켰습니까? 시키지 않았습니까? 예, 시키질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래서 우리 십 절 말씀에도 오천 명쯤 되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만약 여자와 아이들까지 포함을 하여 숫자를 셌다면요, 과연 몇 명이나 되었을까요?
우리 많이 됐겠죠. 우리 당시 학자들이요, 우리 신학 박사들이 여러 연구 끝에 이 빈들에 있던 사람들의 숫자를요 추정해 봤는데 공통적으로 약 이만 명 정도로 추정을 하였다라고 합니다. 많죠? 우리 빈들에 있었던 사람들이 대략 몇 명 정도 되었다고요? 이만 명. 그처럼 많은 사람들이 이 빈들에 있었고요. 이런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요, 어린아이가 먹는 우리 작은 도시락 하나, 그것을 가지고 모두에게 나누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그런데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 적게 나누어 준 것도 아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요, 떡을 가지고 축사하신 후에 우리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때 그들이 원하는 대로, 그들이 원대로 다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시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한 입만 먹은 것도 아니고요, 그들이 원하는 대로, 떡을 나눌 때도 그들이 원하는 만큼, 우리 어떤 사람들은 우리 밥 한 공기 먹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두 공기 먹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세 공기 먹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들이 원하는 만큼 배불리 먹을 수 있도록 나눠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물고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원대로 모두 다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들이 이처럼 먹고 나중에 보니까 이만 명이나 되는 그들이 다 배불리 먹고도요, 무려 열두 바구니나 남게 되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우리 놀랍습니까? 놀랍지 않습니까? 예, 놀랍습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가 바로 오병이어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요, 이 놀라운 오병이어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들에게, 여러분들에게 과연 어떤 말씀을 주시고자 하였냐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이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에게 어떤 것을 알게 하고자 하셨을까요? 오늘 그것을 먼저 우리 이야기 드릴 것인데요. 첫 번째는요, 우리 작은 것을 하나님께 드릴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난다는 사실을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알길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보시면요, 분명 소년이 가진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는요, 적은 양입니까? 많은 양입니까?
적은 양입니다. 우리 떡도요, 다섯 덩어리라고 해봤자 조그만 떡이고요, 물고기도요, 조그만 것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 딱 어린아이가 먹고 배부를 정도의 양밖에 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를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나누어 먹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양은 딱 봐도요, 턱없이 부족해 보이는 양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이를 가지고 축사하셨을 때, 그것을 또 나누어 주셨을 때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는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현재는 작고 부족해 보일지라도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가 순종으로 하나님께 내어드릴 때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해 주신다라는 사실을 보여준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도 종종 내가 가진 것이 너무 작아서 혹은 나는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서라고 우리 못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가능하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어린아이 도시락도요, 이것으로는요 절대 이만 명의 사람들을 다 먹일 수가 없었습니다. 정말 작은 조각 하나를 먹인다고 해도요, 다 먹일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이가 믿음으로 또 순종으로 하나님께 자신의 것을 내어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요, 기적을 일으켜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러니 우리 또한 이 아이처럼요, 믿음으로 순종으로 우리 하나님께 우리 살아가는 성도님들이 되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기적의 역사를 써 내려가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볼 때는요, 적고 부족할 보잘것없는 것일지라도요, 우리가 주님 앞에 믿음으로 순종으로 행하며 살아간다면요, 하나님은요, 그러한 우리 가운데서 삶 속에서 기적을 일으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요, 오늘 믿으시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는 몸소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 보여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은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나눔과 사랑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제자들에게, 누구에게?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에게는 나눌 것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제자들이 걱정하고 있을 때 저기 빈들에 남자들만 대충 세보니까 오천 명 정도고 우리 아이들과 여자들까지 세보니까 한 이만 명 정도가 있는데 지금 저희가 예수님 저들을 먹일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린아이가 준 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요, 무엇이라 말씀하시느냐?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들에게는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뿐이었기 때문에 전혀 나눌 것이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말씀은 어떤 말씀이냐? 단순히 물리적인 음식을 나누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믿음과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 우리 제자들은요, 지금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너희가 예수님의 제자들이라면, 너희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라면 하나님께서 너희 필요를 채우실 것을 믿고 행동할 수 있는 자들이 된다라는, 된다, 되어야 한다라는 의미의 말씀을 오늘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요, 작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넉넉한 것이 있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상황이요, 우리가 나누어야 될 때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요, 우리는요, 누구를 믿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고 나눌 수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그것을 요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에게는 하나님이 있으니 너희들이 가진 것을 나누어라. 사랑을 베푸어라. 그럴 때 하나님이 너희들에게 다시 채워주실 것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요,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다시 채워주실 것을 믿고 우리 사랑을 나누고 물질을 나눌 수 있으십니까? 오늘 예수님은요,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기를 바라시고 원하신다라고 말씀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요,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은혜를 나눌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오병이어의 말씀을 통해서 두 번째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예수님께서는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 우리 예수님 자신이 우리에게 오신 생명의 떡임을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오늘 말씀을 통해 단순히 육체적 양식만을 준 것이 아니라 말씀하십니다. 영적 만족과 생명을 주셨음을요, 말씀하신 것입니다. 즉, 오병이어의 기적은요, 예수님께서 우리 영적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보여준 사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를 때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고 구원을 얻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병이어의 기적이었으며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하시고자 하셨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그 말씀의 이야기를요, 우리는 잘 듣고 우리 이 이야기를, 우리 이 말씀을 따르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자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 은혜가 임하고요, 그럴 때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이 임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요, 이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 놀라운 기적을요, 우리 당시 사람들은 보았습니까? 보지 못하였습니까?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오천 명의 사람들이 보았고요, 거기서 양식을 나눠주는 그 사람들을 이만 명의 사람들이 다 보았고 체험하, 체험하였고 그 말씀까지도 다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 놀라운 기적을 보고 또 예수님이 이 놀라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은요, 과연 어떠했을까요?
이들은요, 이 놀라운 기적을 보고 나서 무엇에 관심을 두었을 것 같습니까? 우리 예수님께 관심을 두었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다른 무엇인가에 관심을 두었을 것 같습니까? 우리가 봤을 때도요, 예수님께 관심을 두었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런데요, 그들은요, 놀랍게도요, 이 이야기를 듣고 이 기적을 보고 나서요, 남은 떡과 남은 물고기에 관심을 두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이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몇 바구니가 남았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말씀을 듣고 사랑을 나누는 자가 되고, 또 예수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으로 우리 주님 앞에 나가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 이 당시에 이곳에 있던 사람들은요, 어떤 생각을 하였냐? 저거 누가 갖고 갈까? 나도 좀 많이 갖고 가고 싶다. 이 생각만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바로 이 말씀을 통해 알 수가 있는데 십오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이 억지로라도 예수님을 무엇으로 삼고자 하였습니까? 자신들이 임금으로, 자신들이 왕으로 삼고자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왜 억지로라도 예수님을 왕으로 삼고자 하였을까요? 그것은요, 단 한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육적인 필요를 채워줄 수 있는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즉, 그들은요, 예수님이 자신이 왕이 되어서 자신들에게 매일같이 양식을 공급해주는 사람이 되어지길 바랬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노마도 이기고 항상 우리를 매일같이 양식을 채워주셔서 부유케 해주고 우리를 풍족해 해줄 사람이 바로 저분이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저분을 억지로라도 왕으로 모셔서 우리 떵떵거리며 살자, 이 생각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들은요, 예수님을 바라보지도 아니하였고 예수님 말씀을 듣지도 아니하였고 오직 우리 떡과 물고기에만 관심을 가졌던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요, 우리 어떻게 하셨습니까? 우리 그들을요, 떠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까? 우리에게 영의 양식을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 관심을 가져야 되고, 또 그분이 하신 몸소 보여주신 그 기적과 말씀들을 통하여 믿음과 순종에, 나눔과 사랑에 관심을 가져야만 하는데 그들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이 주시는 것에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되고, 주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우리 주님이 주신 그 떡과 물고기에만 관심을 가져서는 절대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와 항상 함께 있어야 되는 분이십니다. 아멘. 절대 떠나서는 안 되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데 그들은요, 떡과 물고기에만 관심을 갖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떠나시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이 말씀은요, 아직도 우리 떡을 먹고 우리 물고기를 먹고 우리 예수님을 자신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으로만 생각하고 예수님을 억지로 왕으로 모시고자 하는 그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지금 나를 찾는 까닭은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요, 썩을 양식을 위하여 너희가 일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요, 영생하도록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않고 영생을 하도록 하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는 것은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길이요, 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서 모시고 쫓는 길임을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십오 절에 보면요, 이들 때문에 그들을 떠나십니다. 그리고는요, 이들의 요구를 뿌리치시고 우리 떠나셨음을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무엇을 깨달아야 합니까? 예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단순한 육적인 양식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그냥 만족을 주시기 위해 우리가 불편하지 않도록 우리 이 땅에서 예배드리는 것이 아니고요, 오직 우리가 우리 천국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삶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분이심을, 하나님이 보내신 하나님이 독생자이심을, 아들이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예수님이 정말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셨던 그 믿음과 순종을요, 키워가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고 원합니다. 또 우리에게 주시는 그 나눔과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영생의 떡을 먹어놓고서도 우리 생명의, 아니 우리 육의 양식을 찾는 자가 되지 않는 성도님들이 되시고 원합니다. 우리가 우리 주님이 주시는 온전한 것을 먹었을 때요, 주님께서는 우리를 피로를 온전히 채워주시고 은혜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러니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우리 기적을 넘어 우리 참된 믿음으로 나가는, 순종으로 나가는, 영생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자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하고서도요, 예수님이 떠나, 예수님을 떠나보낸 사람들이 우리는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들과는 반대로 이 오병이어의 말씀을 통하고, 통하여 이 이후에 벌어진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는요, 예수님을 붙잡는 성도님들이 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단순히 우리 필요를 채우시는 분을 넘어 우리 구원자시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 삶 속에서 우리 기적이 혹시라도 사라진다 할지라도요, 두려워 마시기 원합니다. 또 우리 삶 속에서 환경이 어려워진다 할지라도요, 우리 방황치 마시기 원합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을 믿고 끝까지 의지하며 나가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과 순종으로, 또 주님의 말씀대로 나눔과 사랑으로, 또 영생을 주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나갈 때 우리는요, 우리 더 큰 기적을 바라볼 수 있는 복된 성도님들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제 썩을 양식만을 구하는 자가 되지 마시고요, 영생의 양식을 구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 오늘 어, 우리가 예수님을 떠나보내지 말고 그분을 항상 붙잡을 때, 그럴 때 우리는 참된 생명을 얻을 수 있고요, 영원한 만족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 이 시간 모두 다